홈쇼핑 중독.
이 모든 것이 삼만 구천구백 원. 지금 당장 주문하시면 오백 원 할인까지. 놀라운 구성, 놀라운 가격.
오, 우와.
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
예.
어, 어, 안 돼!
그만 사. 어, 에, 있는 걸 왜 자꾸 사?
방송 종료 전에 사야 싸다고. 아이, 색깔이 달라.
그게 쇼핑의 이유가 되냐? 야, 늘 너도 뭐라고 좀 해봐.
어, 에이.
아,
어, 내 폰! 공, 팔, 공, 오. 티비가 왜 안 나오지?
해.
어, 안 돼!
어, 아, 예. 어, 아, 아. 이, 이제 더는 주문 못하겠지? <laughs>
<laughs> 모바일로 하면 칠 퍼센트 추가 할인도 되지. 이것도, 어, 이것도, 어.
예. 어, 어, 예. 이, 예.
<laughs> 이거는 느리 거, 이거는 내 거.
예.
<laughs> 어, 아,
내가 그만 사랬지. 한 번만 더 집에 택배 상자가 보이면 예.
더 이상 홈쇼핑 안 할게.
하, 홈쇼핑 채널은 아니군.
<laughs> 아이, 이제 홈쇼핑 안 한다니까.
음, 모바일 홈쇼핑도 아니군.
어, 어, 어?
음.
아유, 진짜 다시는 안 한다니까.
예, 예.
아, 아유.
아주 좋아.
어,
이제 좀 살만하네.
길아, 정말 안 하는 거야?
어?
내 뽁뽁이. 으, 어, 와.
<laughs> 예.
아, 이게 다 뭐예요?
어, 아,
편의점 정리.
어, 야. 아, 정리 끝. <laughs> 아, 깔끔하니 속이 다 후련하네. 어? 어? 아니, 요 한 녀석이. 예.
계산이요.
어? 아, 네네. 감사합니다. 음.
어.
아, 아, 네네. 어, 어,
음.
어, 음. 예.
어? 음.
감사합니다. 뭐야? 어, 어, 어?
아.
어? 예.
계산이요.
어? 아, 죄송합니다.
음. 에?
하지마, 하지마. 제자리로 해놔라.
음. 별것도 없네.
아니, 있던 대로 다시 놓는 게 그렇게 어려워? 어?
우와! 내 눈, 내 눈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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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아, 어, 어? 아, 퇴근합니다. 어? 어? 하, 내가 정리한다고 해서 추가 수당을 더 받는 것도 아니잖아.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. 응. 하, 이건 날 위한 거야. <laughs>
아, 저, 저기요. 아무도 없나요?
복권.
음. 음. <laughs> 십사, 이십일, 이십오, 이십육, 삼십구.
아, 아, 이 번호 십사, 이십일, 이십오. 어, 어, 그다음, 그다음 번호 뭐였지? 아,
삼십사랑 사십사 말하는 거야?
뭐?
자면서 계속 숫자를 말하던데.
아? 예! 늘 너 이 녀석!
아, 오, 뭐, 어, 어, 어.
드디어 네가 밥값을 하는구나. <laughs> 예, 예. 당첨되면 뭐부터 하지? <laughs>
아이고, 점장님 오셨습니까?
오, 자네가 새로운 점원인가? 열심히 해야 한다. 지켜볼 거야.
아, 아, 저, 저 점장님.
<laughs> 어? 어?
아, 저, 저기 오늘 월급날인데요.
어? 아, 오늘이 월급날이었지? 어디 보자. 음.
어, 유통기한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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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점장님, 점장님, 따라하지 마세요.
우후! <laughs>
느린 행운 복권 추첨 시간입니다.
어, 뭐 봐?
있어봐, 샌드위치 실컷 먹게 해줄게. <laughs>
야.
이번 주 행운의 번호는 바로 십. 두 번째 번호는 이십. 다음은 삼십. 마지막 번호는
오, 오,
하나도 안 맞아.
어, 맞았어?
안 맞았어, 안 맞았다고. 보고도 모르냐? 네가 대신 맞아볼래?
에이, 안 맞았구만.